남프랑스 사람에게 살기 좋은 곳을 물어보면 열의 아홉은 엑상프로방스라고 답한다. 엑상프로방스의 중심지인 미라보 거리는 다양한 분수와 조각상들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으며 멋있는 카페와 레스토랑이 즐비한 거리이다. 프랑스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코몽 아트센터는 역사와 예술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복합 문화예술 공간이다. 섬세하면서도 화려한 귀족의 응접실은 실내 인테리어가 아름답다. 천장과 벽면의 섬세한 조각들, 로코코 스타일의 화려한 벽면과 금빛으로 번쩍이는 장식품들을 통해 18세기 프랑스 저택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다. 코몽 아트센터 야외 정원 카페에 차만 마시러 오는 사람도 많다. 생세베르 대성당은 오랜 공사 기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12세기의 로마네스크 양식, 16세기의 고딕 양식이 절묘하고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고흐의 도시로 알려져 있는 아를로 가는 길에 비가 살짝 뿌린 후 무지개가 떴다.
로마네스크 양식의 생트로핌 교회는 3세기 무렵 아를의 기독교를 전파한 수호 성인 생트로핌을 위해 세워진 교회이다. 교회 내부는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 생트로핌과 관련된 전설로 장식되어 있다. 고흐가 그린 밤의 카페의 모델이 된 고흐 카페와 포럼 광장은 관광객으로 늘 붐빈다. 아를을 대표하는 원형 경기장은 규모가 크고 보존 상태가 좋은 곳으로 지금은 콘서트장이나 여름 아를 축제 때 두 경기장으로 이용되고 있다.